반갑습니다. 모두 한 주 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아, 어느새 팔월입니다. 이 여름 다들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요? 이번 주는 우리 기도에 나왔지만 Summer in the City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독일 교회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나름 신경을 많이 썼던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이 복음을 들은 각 나라의 아이들이 이 그들의 마음속에 말씀이 새겨져서 모두가 하나님께로 나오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또한 이번 한 주는 모두가 알다시피 이 한일 문제로 시끄러웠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어려운 시기이지만 잘 극복한다면 나라가 다시 한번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위기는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위기 그대로 남기도 하고 기회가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 위기 앞에 선 이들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과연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오늘 이 애굽 전역에 기근이 몰아닥치고 또 어려움 가운데 여러 가지 개혁들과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고 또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깊이 묵상하고 나누어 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 기근을 기회로 만들다. 본문은 기근이 더욱 심해졌다라는 말로 그렇게 시작합니다. 야곱 가정이 애굽으로 이주해 오고도 그 땅에는 계속해서 기근이 있었던 것입니다. 전 세계뿐만 아니라 애굽도 예외가 아니어서 해를 거듭할수록 더 심각해지는 기근에 그나마 모아놓았던 곡식들도 다 떨어져서 이제는 애굽과 가나안 전 지역이 황폐해져 버렸습니다. 만일 그 야곱 가정이 지금 이 시점에 애굽으로 이주해 왔었다면 아마 그들은 처음에 애굽으로 이주해 왔을 때처럼 애굽 사람들로부터 환영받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야곱 가정이 처음 애굽으로 올 때는 그나마 기근이 시작된 지 채 이 년이 되지 않아서 애굽 사람들에게는 그나마 비축한 곡식도 좀 있고 해서 그렇게 힘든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야곱 가정이 온다고 해도 그들을 꺼려하거나 불편하게 여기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정이 좀 다릅니다. 기근이 사 년, 오 년을 지나가면서 이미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곡식을 사느라 가지고 있던 돈을 다 써버렸습니다. 곡식도, 곡식 살 돈도 다 떨어지자 사람들은 이제 요셉에게로 몰려가서 하소연하기 시작합니다. 십오 절에서 보듯이 우리가 돈이 다 떨어졌으니 먹을 것을 좀 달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국가가 우리를 먹여 살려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요셉은 가축으로 돈을 대신하게 합니다. 그리고는 양식을 줍니다. 그런데 이게 한 해가 지나자 또다시 백성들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토지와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종으로 내놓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이 곡식을 구하지 않으면 당장 굶어 죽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요셉은 그냥 곡식을 주지 않고 그들이 말하는 대로 토지를 받고 또 그들을 종으로 삼으면서 양식을 내어줍니다. 어떻게 보면 아, 이거 좀 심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까지 해서 사람들의 것을 다 받아 챙겨야 되는 것일까? 좀 도와줄 수도 있건만 왜 이렇게 악착같이 다 대가를 치르고 양식을 받아가게 하는 것일까? 백성이 어려우면 나라에서 도와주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국가의 당연한 의무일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해서 가난한 백성들의 것을 다 가져가야 하는 것은, 가져가는 것은 너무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이 본문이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당시 상황은 우리가 알다시피 칠 년의 흉년이라는 특수한 상황이었습니다. 아직도 흉년은 진행 중이었고 요셉은 그것이 칠 년 동안 계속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먹을 것인데 굶주림이 계속된다면 분명히 폭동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더구나 나라의 창고에는 곳간마다 충분한 곡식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다면 분명히 큰일이 일어날 것은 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원하는 대로 무료로 그들이 필요한 대로 계속해서 나누어 준다면 아무리 많은 곡식이 있다 할지라도 몇 년이나 더 남은 그 흉년의 기간 동안 모두를 다 먹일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언제든 부족하면 나라에서 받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들은 곡식의 귀중함을 크게 느끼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전에 풍요롭게 살았던 그 삶의 방식을 바꾸어야 했고 식량의 소중함을 절실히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것을 알게 하는 방법이 곡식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을 내놓고 곡식을 받아가게 함으로써 곡식이 무엇보다 소중함을 그들로 느끼게 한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매점매석이고 독재적인 방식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고대 사회는 이것을 통해서 왕권을 강화하고 나라의 재산을 불림으로써 오히려 더 튼튼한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시대에나 그렇듯이 흉년은 더 큰 빈부격차를 만들어내고 가난한 자들을 더 고통스럽게 만들곤 합니다. 하지만 나라가 이 어려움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아감으로써 개인 간에 일어날 수 있는 과도한 수탈이나 억압을 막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식량 문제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나라가 완전히 그 혼란과 고통으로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곡식을 정당한 값을 내고 사게 하는 이 요셉의 정책은 오히려 백성의 반발 없이 더 부강한 나라를 만들고 왕권이 강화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바꾸어 놓았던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듯이 백성들의 돈과 가축과 토지를 모두 국가의 소유로 만들긴 했지만 그들이 살 수 있도록 곡식 종자를 내어주고 한 해 수확물의 팔십 퍼센트는 수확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도록 하고 나라에는 이십 퍼센트면 내면 되었습니다. 그 정도면 충분히 살 수 있도록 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책이 또한 이주해온 야곱의 가족에게도 유익이 되는 이유는 애굽인들이 곡식값으로 준 그 가축들은 이제 요셉의 형제들이 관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이 국가의 땅을 경작하듯이 요셉의 형제들도 국가의 재산인 가축들을 돌봄으로 인해서 이주해온 그 이방인이었던 요셉의 형제들이 애굽의 관리로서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애굽 사람 누구도 이 요셉의 형제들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야곱의 가족들도 그 지위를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위기가 기회가 된다는 말은 지금의 상황들을 두고 하는 말일 것입니다. 가장 극심한 흉년이 오히려 나라가 강해지고 국민들의 의식이 바뀌며 사회가 개혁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위기가 기회로 바뀌어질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이런 변화가 가능해질까요? 잘 준비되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풍년의 시기를 즐기고 있을 이때 요셉은 그 남아도는 곡식들을 사서 차곡차곡 곡간을 채웠습니다. 기근이 올 것을 알고 철저하게 준비했던 것입니다. 기근이 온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요셉만큼 철저하게 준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기근이 온다는 이야기를 들었기에 그들도, 이 애굽 사람들도 준비는 했지만 칠 년을 버틸 만큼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때를 대비해서 준비하되 애굽 사람들뿐만 아니라 찾아오는 이방인들까지도 먹여 살릴 만큼 철저하게 준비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삶에 있어서나 뿐만 아니라 신앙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신앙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거의 대부분 말씀을 읽고 듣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오면, 시험이 오면 상당수의 신앙인들이 조금 견디다가 넘어져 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네 가지 밭에 비유해서 보았듯이 돌짝밭, 길가에 뿌려진 씨앗처럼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하니 시험이 오면 금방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뿌리를 깊이 내리려면 당연히 오랜 시간 필요합니다. 잠시 반짝이 아니라 오랜 시간 뿌리가 깊이 박히도록 시간과 정성과 마음을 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에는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습니다. 신앙생활 적당히 해도 사는데 큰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적당히 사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을 때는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도 신앙인처럼 보이고 열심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어느 정도 문제가 와도 그 정도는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시험이 오면 넘어져 버립니다. 무너집니다. 일어나지 못하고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때는 기도도 잘하지 못하고 말씀도 잘 들리지 않습니다. 이미 믿음의 뿌리가 뽑혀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돈 다 잃고 땅도 잃고 영혼도 피폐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다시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를 도울 만큼 믿음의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도움과 기도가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처해 있습니까? 지금 우리의 상태는 요셉처럼입니까? 애굽 사람처럼입니까? 오늘 본문은 누가 누구에게 도움을 받고 있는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표면상으로는 야곱 가정이 먹을 것이 없어서 애굽으로 이주해 와서 애굽 사람들의 도움으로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야곱은 바로를 축복했고 요셉은 애굽의 구원자가 되었습니다. 철저하게 준비한 그 때문에 애굽 모든 사람들은 생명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 자녀의 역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잘 준비되어지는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이웃이 복음을 듣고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런 우리를 통해 생명이 전해지고 살아나는 은혜가 넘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만드는 기근. 본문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는 또 한 가지는 중요한 것을 위해 덜 중요한 것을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처음에 곡식을 사기 위해 돈을 지불했습니다. 그러다가 돈이 다 떨어지자 요셉을 찾아가 곡식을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공짜로 주지 않습니다. 돈 대신 가축을 내고 곡식을 사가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다시 곡식이 다 떨어지자 이번에 그들은 먼저 나서서 토지를 내놓고 자신들도 종이 되겠으니 곡식을 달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생명을 위해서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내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 심지어 종이 되는 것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살다 보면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가끔은 하나를 얻기 위해서 또 다른 하나를 포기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더 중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덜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것을 경제적인 용어로, 용어로 기회비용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기회비용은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에 더 마음을 두느냐에 따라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시와 때마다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예전에는 참 중요했었는데 이제는 별일 아닌 것들도 있고, 이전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상황이 다르고 시간이 다르고 또 환경과 때가 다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이거는 당연한 일인데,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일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기준이 때로는 절대 가치가 되어야 할 신앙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데 있습니다. 처음 예수를 믿을 때에는 주님이 없으면 살 수 없을 것 같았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그 마음이 점점 옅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 예수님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뛰고 기뻤는데 어느 순간부터 가슴이 요동치지 않는 것입니다. 점점 신앙생활이 습관이 되어가고 눈에서 눈물이 말라갑니다. 그 대신 세상 것이 더 즐거워지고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생명을 위해서 돈도 내놓고 가축도 내놓고 토지도 심지어는 자신의 몸을 종으로 내놓으면서까지 살기 위해 애쓰는 저들의 모습이 가끔씩은 그저 남의 일처럼 여겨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구원받았음을 가장 기뻐했던 우리가, 한 영혼 구원받는 것을 기도하며 소망했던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그런 것에 반응하지 않는 차가운 가슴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그때도 지금도 여전히 제일 중요한 것은 생명인데 누구도 생명의 위협이 있기 전까지는 영원히 살 것처럼 현재의 관심사에만 모든 마음을 다 쏟고 살아가는 미련함이 우리 가운데 생겨난 것은 아닌지 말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는 원동력이 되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을 얻는 일에 조금도 아까움이 없던 그들의 모습이 어찌 애굽 사람들만의 일이겠습니까? 요셉의 정책이 너무 가혹한 것 아니냐고요? 모두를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게 엄하게 하지 않으면 모두를 살릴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그들의 것을 가졌을까요? 그 모든 것을 바로에게 가져갔고 그는 다시 사람들에게 토지를 주고 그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그 어려움을 무사히 넘어갈 수 있었고 모두가 살 수 있었습니다. 요셉을 향한 이십오 절의 고백은 그들의 진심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여전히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 그것을 위해 우리는 오늘 이곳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생명, 그것을 위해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애굽인들이 요셉을 통하여서 또 한 번 생명의 길, 살 길을 얻었듯이 우리 역시 주님을 통하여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에 감사했으며 기뻐했습니다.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여전히 영원한 생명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여전히 복음이 제일 중요한 가치로 여러분의 가슴에 새겨져 있습니까? 그렇게 살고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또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생명 살리는 일에 열심을 품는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 극심한 고통 속에서 생명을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는 애굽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생명 앞에서 그 어떤 것도 더 가치 있는 것이 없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을 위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우선순위가 바르게 세워지길 기도합니다. 한 생명, 한 생명을 위해 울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평안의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전으로 지켜주시며 특별히 병실에 누워 계신 요엔 어른도 지켜주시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처에 흩어진 사랑하는 우리 지체들, 그들의 삶 가운데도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들의 인생이 주님으로 인하여 새 힘을 얻고 새 소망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영원한 것을 더 소망하며 살기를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